화이팅 화이팅 블루 화이팅! 블루 화이팅!
전술이 맘에 나랑 안 맞는 거 같아.
아니요.
아무도 안 맞아 이거.
<laughs>
성훈이 사이 좋다.
박 감독. 네 머리 때문에 안 보인다.
이무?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저게.
블루의 골대가 좀 두껍긴 한 것 같아.
우리 방금도 비겼나? 아, 아깝다.
일승 이무 일 패. 아, 일승 왜 이렇게 힘드냐. 씨.
아, 첫 게임을 너무 무력하게 졌구나. 그 사 대 사 대?
삼 대 일, 사 대 어. 하나, 둘,
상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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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원이.
삼 대 일, 삼 대 일.
네, 그 정도면 뭐 나쁘진 않았네. 아, 너무 배고프다.
뭐, 너 아까 뭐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침에 먹었어, 아침.
마실 거 그치. 가운데, 가운데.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아침에 공복.
음. 와! 아니, 엄청 잘해. 어시 누구예요, 어시?
없어, 없어.
어시 진태형. 아니, 오랜만에 나오셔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잘해요?
일 년치 모아왔음. <laughs> 그래가지고 정남이 형이나 진태 형은 공간을 막으면 안 돼.
그치.
사람을 막고 있어요.
어, 둘이 개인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여기 비었는데 네가 그냥 내려갔잖아.
아, 말렸는데.
그런 수비가 필요가 없어.
아, 굳이 공간 막지 말고 그냥 붙으라 이거지?
어, 붙어 있으면은 어쨌든 어, 그 공도 잘 안 가.
그치, 확률이 더 줄지. 그치, 그치.
부담되니까.
야, 저거를 와! 와!
정훈이 접대 축구하고 있네.
아, 저 개인기량으로 빼내는 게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좋아한대.
난입.
그치, 지나면. 아,
아이고.
그나마 스쿼드로 보면 해볼 만한 게 빨간색이거든.
아, 우리도 할만해.
근데 파란색이랑 더 비빈다. 아니, 파란색은 일단 위압감이 너무 세.
아니, 왜 이렇게 근데 파랑이 이게 밸런스가 잘 맞나?
메꿔줄 사람들이 많잖아.
뭐 맨날 뛰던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레드 하나만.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핑크 하나만 하나만 받아야지. 그렇지.
그 파란색이 전체적으로 value가 높아 사람들이. 형들이 경, 경, 형들이 경훈이 형 막 욕해서 그러지 value 존나 높아.
비슷한 비슷한 거 같은데? 아예 경훈이 형 잘하지. 아니 그러니까 비슷해.
그러니까
<laughs>
아 뭐 그 위압감이 와.
아 인정. 어 나이스. 제, 어 인수 좋았다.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죽었다.
바로 슛. 아.
아 까비.
아이고.
청훈이 청훈이.
디아도란가?
뭐?
정남이 형 신발?
조마.
조마야?
아.
아, 나 신발 좋은 거 하나 살까?
저거 싸.
맨날 구린 거 신으니까 씨. 이거 벌써 터졌네. 씨.
나이키는 잘 터져.
아, 아.
나도 조마 신는 이유가 여기 박음질이 돼 있잖아.
아.
어이구.
오우.
나이키나 아디다스는 본드칠을 해놓잖아. 음. 진태형 골.
형아 괜찮아? 진짜 골은 봤어. 누 누가 어시 누구야?
아, 청훈이 나이스.
그 신발은 멀쩡한데 앞코가 나가더라고.
음 맞아. 이런 데 걸리니까.
그래가지고 나 신발 살 때 제일 우선적으로 보는 게 여기 박음질이거든.
조마 좋아 이거?
난 괜찮아.
맞아. 아.
이게 조마에서 제일 신형인데도 십만 원 초반이니까.
아 그래? 어. 음, 괜찮네. 때려 때려.
아식스나 이런 건 너무 비싸고.
그러니까 아식스도 많이 신고. 저 저게 저게 디아도라지.
아식스
진태형 씨 신는 게 아닌가?
진태형 미즈노.
아 저 미즈노인가?
미즈노는 발볼 좁아.
아 나 발볼 좀 넓은데.
발볼 넓으면은
불러줘야 돼.
발볼이 넓은데 나이키 신어?
아 막 막 넓진 않은데. 이거 맞는데? 나 이백육십오 신거든? 근데 널널하거든?
나 이거 신다가 나이키 신, 신어봤는데 발 깨지는 줄 알았어. 너무 아파.
너 몇이야 이거?
이거 육십.
육십?
어.
발볼 넓어 보이긴 한다.
어, 발볼 괜찮고.
때린다 조심해. 막아줘야지. 왜 왜 왜 수비?
정남이 형이랑 진태 형이 다 한다.
아니 이게 운이 없어. 갑자기 웃고 있다. 아 이게 맞고 잡을 수도 있는 건데 안 잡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핑크 할 수 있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오, 나이스. 잘 뺐다.
야,
아, 공포인트 계속 올려주네.
미쳤네.
여기서 원투가 되네.
진태형이 혼자 다 하네.
나 옷이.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진, 정남이 형 단독골.
아니야, 진태형이 아니야.
세 번 터치 넘었어. <laughs> 아우, 까비.
미쳤나봐. 모든 아니 모든 골이 다 관이었어.
어, 진태형이?
어.
그치, 어시 아니면 골이.
골 삼 호시야, 두 골 삼 호시.
어시 아니면 골이지 지금.
다섯 골인데 두 골 삼 호시야. 미쳤네. 가자, 하나만, 하나만, 핑크 하나만. 할 수 있어. 그렇지. 핑크 할 수 있어. 그렇지.
이게 가장의 무게다.
이거지. 근데 어시 누구였냐?
단독골로 쳐도 돼.
어, 어시 없죠, 형님? 형님, 어시 있어요? 그쵸, 에, 그쵸.
그럼 경준이 형 어시 경준이 형 골로 해.
경준이 형.
단독골은 포인트 두 개 줘야지. <laughs> 혼자 이 인분 했음.
안 걸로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인수 잘했다. 때려, 때려, 때려.
아니야, 인수도 빠따가 안 좋아. 나랑 비슷해.
아, 인수가 다, 다리가 안 좋더라고.
어, 그, 음, 아작나 있잖아.
제 수술해가지고. 아, 쟤 뛰면 안 된대. 그러니까 이게 얹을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
응. 나도 왼발이 아작나 있어서 슈팅이 안 되고.
너도?
그래서 조금만 위험해 보면 그냥 안 하잖아.
아니, 적을 데가 없어요, 진태형.
안 나가면 먹히고. 와. 어떻게 저기서 못 먹냐.
이거 끝나고 파스 좀 뿌려야겠다 나도.
다리 좀 뿌린 거 괜찮아.
어.
때렸다. 그렇지. 아, 잘 때렸는데.
오후에 또 러닝 나가야 되는데.
체력도 좋다, 너.
체력이 안 좋으니까 해야지. 일 분! 이거 콜 안 하는 건가?
일 분만, 어, 일 분만.
막공 콜은 없지.
아, 막공이 없어. 그냥 십 분 되면 끝나. 나이스, 인정, 나이스. 슈, 그렇지. 니 거다. 아,
너무 크게 돌았다.
인정 해야지.
몇 분이야?
십 초.
막공하고 다 끝나겠는데?
어. 이거 끝이다. 영우야! 영우야!
끝내, 끝내, 끝내. 이거 끝내.